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경제대학원장 김영세입니다. 최고 경제인 과정 페스티나 렌테는 명실공히 최고 경제 리더와 경영인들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경제 경영은 물론 문화, 역사, 예술, 또 건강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명강사들을 초청해서 어, 여러분들이 리더로서 갖춰야 될 통찰력과 지혜를 배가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연세대학교 최고경제인 과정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프로그램이기에 어, 기라성 같은 많은 동문들이 어, 참여하는 인적 네트워크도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페스티나 렌테 프로그램은 매 학기 총 열 번의 강의가 진행됩니다. 두 학기에 걸쳐 약 열여섯 권의 엄선된 명저를 해당 분야 최고 전문가와 저명 인사가 강의를 하고요. 책 내용에 대한 새로운 통찰뿐만 아니라 사회경제 전반에 걸친 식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미리 책을 읽고 오실 필요가 없고요. 해당 분야 전문가의 저서 요약과 해설을 듣고 자유로운 토론 형식의 질의응답을 통해 책과 관련된 사회 이슈에 대한 이해를 최대한으로 높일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강의 이후에 프로그램에서 제공되는 각종 자료를 바탕으로 단시간 내에 책의 내용을 자신의 것으로 습득하는 것이 페스티나 렌테 프로그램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학기에 강의하지 못한 서적들은 다음 학기로 넘어가게 되고요. 서적과 관련된 여행 겸 현장 학습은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 추가 비용으로 실시합니다.
사십구 기 회장 이재건입니다. 저는 연대경제대학원에서 석사과정을 했기에 페스티나 렌테 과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도 사회 저명 인사들이 많이 수강을 했으며 경쟁률도 높았습니다.
미래에셋대우 민경구라고 합니다. 어, 저희 회사의 선배 임원께서 이 과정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한번 다녀봤으면 좋겠다고 저한테 추천을 해주셨고요. 이제 경제학, 경영학, 인문, 역사, 예술 총망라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영업 쪽에 있다가 이제 올해 처음으로 이제 관리 쪽에 갔는데, 아, 그런 지식들이 좀 많이 필요하겠구나.
오랜만에 학창생활로 돌아간다는 생각에 많은 설렘이 있었지요. 아, 선배들, 동기랑 아, 같이 수업을 받고 또 앞으로 어, 들어올 어, 후배랑 같이 수업을 받기에 이보다 더 좋은 친목이 없다고 생각하고 다양한 수업으로 평소에 느끼지 못한 지혜를 습득할 수 있어서 큰 보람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책들을 좋은 강사분들한테 직접 들을 수 있는 계기였고요. 지금까지 경제, 경영 쪽에만 치우쳐 있던 분야에서 생각도 좀 이렇게 다양화되고 통로를 발견했다고 할까요? 지금 원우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오신 분들이잖아요. 뭐 법조계도 있고 의사 선생님도 계시고 예술 쪽에서 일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이티 쪽에 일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그분들하고 대화 나누고 교류하면서 많은 것들을 그 과정에서도 좀 얻은 것 같아요. 또 하나 이제 이 캠퍼스가 되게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산책하면서 쌓인 스트레스도 풀고 생각도 정리되고 젊은 대학생들한테서 알게 모르게 에너지도 많이 받았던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점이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경영에서 가장 중요한 화두인 파괴적 경영혁신, 그것에 대한 혜안과 통찰을 위해서 아트 경영에 대한 부분들을 기획하고 그 지향점이 같아서 이렇게 인연이 된 것 같습니다. 연세 최고 경쟁 과정은 사실 분위기가 사뭇 좀 달랐습니다. 우리 원우분들의 눈빛이 좀 달랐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찌 보면 분위기가 가족 같은 분위기, 서로 산업은 다른데 서로가 서로에게 멘토링하고 또 자문도 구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제게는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만사 제쳐놓고 또 달려와서 멋진 원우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고 싶습니다.
커피 한 잔을 즐기는 커피 브레이크가 오히려 일의 능률을 올릴 수 있듯이 모든 원우분들께서 페스티나렌테 한 권의 책을 통해서 바쁜 일정 속에서 잠시의 지적 여유와 휴식을 취하면서 큰 통찰력을 얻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페스티나렌테 화이팅!
페스티나렌테 화이팅!
페스티나렌테 화이팅!
페스티나렌테 화이팅!
페스티나렌테 화이팅!